지금 이제 첫 번째 콜 여기 지금 화성에서 지금 상차를 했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첫 번째 콜을 화성에서 안전하게 지금 상차를 했습니다. 하차지는 지금 경기도 곤지암 쪽으로 갈 예정이고요. 오늘 저희가 뭐 새벽 일찍 나와도 이렇게 콜 잡는데, 첫 번째 콜 잡는데 좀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항상 좀 고민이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요새 뭐 기름값도 그렇고 뭐 통행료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무작정 뭐 콜 잡아서 움직인다 그러면은 나중에 되면은 또 저희가 또 마이너스가 되냐 플러스가 되냐 그게 또 관건이기 때문에 항상 첫 번째 콜은 좀 유심히 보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새벽에 나와도 이렇게 늦게 또 콜을 잡게 되면은 시간은 시간대로 가는 부분도 있어요. 원래는 뭐 일찍 나와가지고 콜 잡으면은 빨리빨리 움직이면 또 시간이 그만큼 남는데, 오늘 같은 날 같은 경우에 또 운임비하고 거리를 보다 보니까 첫 번째 콜을 또 늦게 잡게 되는 상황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콜을 잡되 제일 우선시하는 게 이제 거리보다는 운임비가 좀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뭐 비슷비슷하게 나오면은 저도 웬만하면 잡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운임비 자체가 거리보다 운임비가 너무 터무니없이 나오다 보니까 고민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부분들이 저희 1톤 사장님이나 저도 그렇고 좀 그런 터무니없는 운임비를 잡지를 말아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사람마다 색깔하고 성격 모든 게 다 틀리잖아요. 뭐 시간에 쫓기다 보면 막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콜을 잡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희 1톤 차가 살기 위해서는 꼭 그런 운임비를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운임비를 내보내는 주선사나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하셔서 독차 말고 그냥 혼적으로 그냥 내보내시는 게 맞으세요. 근데 가격도 안 맞는데 그거를 독차로 가라 그러면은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걸 또 잡아가시는 분 또 이해가 좀 안 돼요. 저는 솔직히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저희가 뭐 경유차도 디젤도 있지만은 뭐 가스차도 있고 전기차도 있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같이 그런 거를 깊게 생각하고 저희가 1톤 화물이 앞으로 미래를 본다 그러면은 그런 단가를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디젤 차든 LPG 차든 아니면은 뭐 전기차든 그걸 떠나가지고 어차피 금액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뭐 기름값도 만만치도 않는데 여러분들이나 저희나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지킬 수 있는 약속, 진짜 이 운임비를 진짜 아니다 싶으면은 꼭 안 잡는 게 진짜 저희가 미래를 봤을 때 진짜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직까지 계속 이런 걸 잡고 간다는 게 좀 마음이 씁쓸합니다. 뭐 솔직히 뭐 잡아가시는 분에 대해 제가 뭐라 할 부분은 아니잖아요. 잡아가신다는데. 하지만은 저희는 큰 차가 아니잖아요. 대형차도 아니고 좀 더 이익을 보기 위해서 저희 1톤 차에 대한 그런 부분을 생각을 안 하시고 계속 그 단가를 나오다 보니까 또 그 단가를 잡아가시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는데, 물론 그런 거 있겠죠. 기다린다고 해서 그 오더가 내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은 내게 안 되더라도 정상적인 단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저희 1톤 트럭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이대로 계속 가면요, 진짜 버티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만두실 거고, 또 그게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유입해서 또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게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저희가 돈 벌러 이 1톤 차를 사가지고 사업자 내가지고 번호판 사서 하지만은, 물론 임대 번호판 하시는 분들 계세요. 번호판을 못 사니까 금액이 안 되셔서 그런 분이나 저희들이나 돈을 벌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정상적인 단가가 나올 때까지 그 오더가 내게 아니더라도 조금만 더 참으시면은 거리하고 그 운임비가 맞아 떨어지게 나올 건데 왜 그거를 못 참아서 잡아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잡아가시는 거에 대해서는 나도 할 말은 없지만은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같이 살고 같이 미래를 봐야 되잖아요. 저희 사장님이나 저희나. 저희 1톤 차가 그렇게 뭐 적자음이 크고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당일당적으로 진짜 밥도 못 먹고 다니시는데 그런 터무니없는 단가에 우리가 계속 끌려다니고 어쩔 수 없이 그걸 잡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싸리 일을 못 하더라도 그런 단가를 안 잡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괜히 저희가 그런 거에 휘둘리면서 막 끌려다니면은 계속 그 단가는 계속 나올 겁니다. 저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5월달입니다. 다들 힘내시고요. 저희 스스로가 먼저 그런 똥단가를 진짜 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1톤 차가 미래를 가기 위해서, 더 멀리 보기 위해서 진짜 그 단가는 잡지 마세요. 그래야지 저희 1톤 차들이 삽니다. 안 그러면은 진짜 같이 죽는 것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시장 흐름이 지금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은 단가 운임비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지킬 건 지키면서 가야지, 계속 우리가 끌려다니다 보면은 저희가 언젠가는 진짜 다들 <laughs> 1톤 차를 못 타세요. 이래가지고 이 단가 갖고는 안 돼요. 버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요. 저는 일단은 경기도 곤지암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또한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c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eah. Summer love, you have no idea what you did to me. Summer love, didn't care that we weren't meant to be. You were mine, I was yours. Take me back once more. Summer love, sweet joy, where did you go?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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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지금 이제 첫 번째 콜 화성에서 잡은 거 지금 여기 경기도 곤지암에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 팔레트하고 이거 두 팔레트입니다. 여기서 이거 안전하게 내리고요. 두 번째 콜 잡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두 번째 콜을 잡아가지고 그 상차지까지 거리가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무렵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콜을 취소를 시켰어요. 왜냐면은 제가 두 번째 콜을 여기서 잡았을 때 그 얘기를 했을 때는 무게하고 이런 거 무겁단 말도 없었고 다 확인하고 제가 이제 상차지로 간다고 그랬거든요. 두 팔레트였거든요. 근데 이제 상차지까지 한 5분쯤 돼가지고 문자가 딸랑 하나 온 거예요. 그래서 뭐 확인을 해보니까 중량이 1톤 700에서 1톤 800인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아니, 이거 아까 중량하고 이런 걸 얘기를 안 하셨는데 갑자기 문자 딸랑 하나 보내면서 중량을 1톤 700에서 1톤 800이라고 그러면은 좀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그 담당이, 아, 아까 처음에 콜 잡으셨던 그분이 아니고 나는 다른 사람이다. 나는 이걸 그냥 문자만 보낸 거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는데 그쪽에서 얘기하시는 게 10,000원을 하나 더 올려주겠다. 10,000원을. 아, 근데 제가 그냥 취소했어요. 왜냐면은 우리 1톤 사장님이나 전국의 1톤 사장님이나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진짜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고 우선적으로 서로가 신뢰잖아요. 근데 만일에 제가 거기 상차지까지 5분 남기고 전화로 그냥 주셨으면은 제가 기분은 덜 나빴을 거예요. 근데 딸랑 그 도착할 무렵에 5분 전에 문자로 1톤 700에서 1톤 800이다? 그것도 가고 있는 도중에 그렇게 문자만 딸랑 보낸다는 게 진짜 예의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이게 운전직이 진짜 위험한 직종이거든요. 직업이고. 왜냐면 이게 잘못되다가 펑크나 주행 중에 펑크 나면 사고가 크게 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게 뭐 내가 사고는 내지는 않겠지만은 뒤에서 내 차를 박을 때도 대형 사고도 날 수도 있는 그런 범위가 있거든요. 항상 운전이라는 게 진짜 조심하고 또 조심하면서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근데 이렇게 무게 갖고 이렇게 장난질을 해버리니까 기분이 좀 상하더라고요. 우리가 뭐 1톤 차를 몰면서 우습게 보나? 뒤늦게 그렇게 해서 그냥 10,000원 하나 올려줄 테니까 뭔가 뭐 사탕 하나 좀 이렇게 하나 주면서 달래지, 저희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엄연히 사업자를 내가지고 일을 하는 건데 어떻게 그런 식으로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까 과감하게 취소를 했습니다. 뭐 그거는 제가 취소하면은 솔직히 다른 분이 잡아가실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살림살이가 넉넉하고 뭐 잘 사는 것도 아니지만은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하기 싫더라고요. 제가 돈을 못 벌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히 취소를 했고, 또 이렇게 무게 갖고 장난질하는 거는 뭐 제 입장에서는 생명의 위협이나 마찬가지예요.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거하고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건 1톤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그냥 모르고 딱 가다가 진짜 뭐 사고 났는데 알고 보니까 무게가 엄청난 거예요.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뭐 사고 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우리를 뭐 도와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 취소를 했고요. 일단 여기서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두 번째 콜을 잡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콜 잡았을 때 항상 무게 같은 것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물어보세요. 중량 같은 거. 이따가 두 번째 콜 제대로 잡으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일단은 여기서 좀 더 기다렸다가 하여튼 콜 나오는 즉시 한번 잡아서 또 한번 이동할 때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는 아까 그 곤지암 쪽에서 해서 저는 지금 집으로 철수하고 있고요. 오늘은 일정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아까 두 번째 콜도 뭐 상차지까지 5분 남겨놓고는 문자로만 딱 해서 1톤 800 정도 무게라고 해서 제가 그거를 취소했잖아요. 그 이후로 제가 이제 콜을 또 잡았었어요. 근데 콜 잡았을 때는 이제 지지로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주선사하고 통화를 다 해서 무게까지 다 확인하고 이제 상차지 가기 전에 제가 이제 문자 받은 걸로 해서 이제 상차지 담당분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상차지에서는 하시는 말씀이 80박스인데 수작업을 하고 또 하차지 가가지고 그 하차지 담당분 통화하셔가지고 수작업으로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주선사에도 전화해서 이거 아까 제가 잡았을 때 지게차로 해서 두 팔레트로 알고 있는데 수작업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죄송한데 제가 오늘 몸 상태가 좀 안 좋으니까 이거 지금 취소를 좀 해주세요. 빼달라고 얘기했거든요. 와, 근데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막 혼자서 막. 그래서 제가 왜 갑자기 욕을 하시냐 그러니까 뭐 이상한 소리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기 죄송한데 이거 더 이상 얘기할 그건 아닌 것 같고 이걸 빨리 빼셔가지고 이 시간에 빼셔가지고 다시 어플 올리시면은 저기 뭐야 다른 분이 곧바로 잡으시니까 별 문제가 없지 않냐. 제가 지금 잡은 지 딱 뭐 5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빨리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냐니까 막 욕을 막 하시는 거예요. 화를 내시면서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이분하고 얘기할 그게 안 돼가지고 죄송한데 빼주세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플 잡는데 계속 그 배차가 빠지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기다렸다가 빼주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다시 전화가 오셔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죄송한데 이거 이 시간이면은 이 시간대면은 빨리 다시 어플 올려서 하시면 되는 거 아니냐. 5분 안에 그거 된 거 아니야. 아까 나오고 된 게. 근데 왜 욕을 하는지 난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욕을 하시는 거예요. 아, 기분이 좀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같이 화낼 수가 없잖아요. 제 성격상 막 이렇게 뭐 욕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존댓말 쓰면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죄송한데 이거 좀 빼주세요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근데 그게 안 빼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아, 저희 뭐 어플 그쪽에다가 고객센터에다 전화를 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 고객센터 분이 직접 전화를 해보겠다는 거예요. 상황을 들어봐야 한다고. 전화를 하고 나서 제가 이제 어플 잡으려 기다리다가 한 뭐 15분 사이에 전화가 오신 거예요. 그러더니 저한테 이제 그 고객센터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 죄송하다고. 자기도 그런 분 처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거 뺄 수 있냐니까 그걸 어떻게 취소할 수는 없고 일단 잠깐만 기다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근데 나중에 이제 거기 그 주선사 그 사람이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더니 죄송하다는 거예요. 저한테 갑자기. 아, 너무 죄송하고요. 뭐 어쩌다. 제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지금 콜을 잡아야 되고 일을 해야 되니까 전화 끊겠습니다 하니까 저를 안 끊으시는 거예요. 계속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그냥 어쩔 수 없이 전화를 끊었어요. 왜냐면은 다 상황이 종료가 된 거잖아요. 그분이 저한테 죄송하다고 했고 제가 알겠습니다 하고 좋게 끝났는데 계속 안 끊으시고 자기 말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1시간 30분 지나고 나서 콜이 잡혔는데 그게 또 그냥 오늘 좀 일이 좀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그게 또 7시 착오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아까 5시에 철수한 거고요. 그러니까 저처럼 처음에 하신 분들은 이렇게 일하실 때 저처럼 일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돈을 버셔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같이럼 한 건만 하시고 가시면은 한 달 그 생활비하고 뭐 세금 나가는 거 못 맞추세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지금 더 이상 뭐 일할 기분도 아니고 오늘 제가 좀 일정이 많이 꼬이는 상황이라 그냥 어쩔 수 없이 철수하는 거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부분이 많아요. 왜 화를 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갑하고 을이 있다면은 갑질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도 열심히 일하고 밥도 못 먹고 일하는데 그렇다고 금액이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간혹 가다 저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기 막 말만 하고, 그리고 왜 욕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저희가 욕을 먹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아까도 좀 꾹 참았는데 이런 화물 운송 쪽이 뜻하지 않게 내가 잘못하지도 않지만은 욕먹는 일이 좀 흔한 것 같아요. 일정이 아예 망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저처럼 오늘같이럼 일정이 꼬이고 꼬이고 해버리면은 그 이후에 콜 잡는 시간이 줄어들어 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을 못 내고 이렇게 한 콜만 하고 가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진짜. 더군다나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분이 잘못한 건데 결론은 자기가 잘못한 거 인지하고 전화를 주셨는데 빨리 전화 끊고 제가 다른 콜을 잡아야 되는데 계속 전화를 잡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은 가는 대로 가고, 저는 일단은 여기 집으로 철수하고 있고요. 다른 분들은 진짜 저 같은 상황 안 벌어지게 조심하세요. 진짜 저는 뭐 저번에도 그 선착불 같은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맞물려 있는데, 저도 뭐 간혹 가다가 좀 화날 때 저도 확 이렇게 화내고 싶고 욕하고 싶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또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성격이 좀 온순하다 보니까 그렇게 못하는 부분이 제 취약점인 것 같아요. 상황에서 제가 더 일해봤자 뭐 크게 이익 볼 것도 없고, 더군다나 오늘 같이 일이 꼬이는 날이 꼭 있더라고요. 한 번씩이요. 이게 일이 잘 풀린 날은 뭐 내 콜도 하지만은 이렇게 일이 안 풀릴 때는 이렇게 꼬여버리면은 일을 아예 자체를 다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화물 운송하면서 많이 힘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화물 한다고 하셔가지고 돈 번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욕하고 욕설에 막 폭언에 좀 그런 부분들이 진짜 일하면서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나중에 하실 때 꼭 생각 좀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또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유튜브 본다고 해서 그거 같이 똑같이 돈 벌지는 못합니다. 특히 뭐 그 이상 뭐 3.5톤을 하든 아니면 5톤을 한다고 해서 돈 버는 건 아니에요. 진짜 한번 제 말의 의미가 나중에 진짜 뭐 3.5톤이든 5톤 사셔서 하셔서 하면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부분에서 신중히 생각하고 화물 운송 쪽으로 진입해라, 이런 부분을 꼭 생각하실 거예요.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실을 말씀드리지, 잘못하시면은 이쪽 화물 운송 쪽으로 잘못 들어오시면은 진짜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겠지만 쪽박 차요. 쪽박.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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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가지고 쪽박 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신중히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이 있으면은 제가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해보고요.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